건설 재원을 마련을 도입하였다. 아니 뭐 그냥 중요한 거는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건물 짓기 전에 땅만 확보하고 그냥 미리 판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자, 건설업체의 자금난은 해소가 되죠. 그 다음에 미분양 사태를 예방할 수 있어. 먼저 팔 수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요런 게 가장 큰 목적이고, 그러면 선분양 제도를 실시할 때 그 효과는 뭐냐면 주택 할부 구입이 가능하니까 구매자 측에서도 자금을 어떻게 해요? 그리고 그 자금을 융통하기가 쉬워요. 두 번째, 부족한 건설 자원을 공급자 측에서 확보를 할 수 있다. 그런데 이제 주택 투기가 얘네들은 발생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아직 건물이 안 지어진 상태에서 도대체 시장 가격이 얼마나 형성되는지 아직 정해지지 않았죠. 그러니까 투기가 발생하기가 쉽습니다.